네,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삼일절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아주 우중충하고 새벽에 나올 때 비가 내렸는데, 예, 지금은 내리지 않습니다. 다행히 또 나쁘지 않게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빨간 날이고 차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예, 부지런히 움직이니까는 지금 오전 아홉 시 반인데 얼추 반 이상 많이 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일찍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예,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따뜻합니다. 아, 아침에는 비가 와서 좀 찝찝했는데 그래도 그치고 날도 많이 안 추워서 밥 먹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아, 고기 냄새가 아주, 예, 주체할 수 없을 그런 고기 냄새. 국물까지 딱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두, 두부김치에 통삼겹살입니다. 말 그대로 통삼겹살. 거기다가, 예, 어우, 계란 냄새. 냄새가 비가 솔솔 와서 그런지 냄새가 아주 솔솔 그냥 코끝을 찔러버립니다. 자, 쇠고기 뭇국 또 도래했습니다. 저번에 명절 때 쇠고기 뭇국 먹었던 것 같은데 또다시 도래했습니다. 쇠고기 뭇국. 무를 또 이렇게 깍둑 써는 것보다, 어? 무심하게 이렇게 툭툭 썰어가지고 싹 아주 시원하면서, 예, 소고기 맛이 살아나는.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어, 무랑 대파랑 고기랑 아주 절묘합니다. 아, 맛있다. 고기에다가 계란, 계란, 계란에 케찹. 케찹이 어제 보니까 튀니까는 싹 뿌려갖고 케찹 살살 안 튀게 잘 뿌려서, 네, 요렇게 또 나눠주면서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어머니께서 또 센스있게 빨간 날이라 일이 많지 않은 거를 예측하시고 너무 많이 먹으면 그러니까 계란 하나 딱 주, 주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김치 한 점 딱 먹어주면은 음.
이 두부김치도 확실히 고기랑 김치랑 같이 볶으면은 그 고기 향이 김치에 살짝 배기 때문에 이 볶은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쯤에서 통고기에다가 김치 싸가지고 음. 와. 오. 고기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습니다. 와. 음. 너무 맛있네. 나. 음. 와, 기름. 왜요? 볶음김치랑 같이 해가지고 기름이 와, 살아있습니다. 고기가 두꺼워도 맛있는데 이렇게 얄쌍한 거를 약간 통삼겹살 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싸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자, 이번에는 두부김치. 두부 하나 올리고 음. 끝내줍니다. 밥이랑 고기랑 한번 싸갖고서는 와, 배고플 때 먹으니까는 아주 꿀맛입니다. 고기랑 밥이랑 이렇게 싸가지고. 음. 어제 이월 끝내고 오늘 삼월이기도 하고, 네. 오늘은 이제 새벽부터 마음 다 잡고, 네. 못 봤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어? 소소하게 듣는 강의 있는데 그거 들으면서, 네. 배가 고프긴 했는데 또 그 정신 맑아지는 그 공복의 그, 그 느낌 있지 않습니까? 공복의 느낌에 머리가 그래도 좀 맑을 때 밥 안 먹고서는 강의 유튜브 영상 보다가, 네, 이제 막 먹는 거라 더 꿀맛인 것 같습니다. 와, 두 번째. 어제 같은 경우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일찍 들어갔는데 왠지 모르게 몸이 피곤하고 막 자고 싶고 막 그랬습니다. 집에 갔는데 이게 근데 오늘은 오늘도 피곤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 어제처럼 피곤해하면 안 되겠다 해서 맘 먹고서는 정신 차리고, 응? 좀 좋게 생각하고 하니까는, 예. 또 피곤함이, 응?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응, 진짜 마음 먹기 달린 것 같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이고. 아, 아, 여기도 소고기가 또 자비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내가 마음이 별로 안 좋고 뭐 부정적이다거나 아니면은 뭐 신경 쓸 게 있다거나 그러면은 응? 집중을, 집중이 잘 안 될 겁니다. 응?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내가 일을 할 때는, 응? 일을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뭐 이것저것, 응? 다른 것까지 다 잘하려고 하고 막 그러면은, 음, 탈이 날 수가 있고, 응? 일이 잘 안 풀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일할 때는 일하고, 응? 뭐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집에 가서 육아하고, 응? 뭐 집안일 도와주고 할 때는 집안일 하는 거고. 근데 만약 집에서 애기를 보고 있는데 만약 딴 생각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냥 죽도 밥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사람이 평상시에는 내 가족이 옆에 있다는 거에 그런 게 진짜 소중하고 별거 아닌 게 소중한 건데 그런 걸 잘 모르는데, 그런 욕심 부리다가 막, 응? 일이 잘 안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아, <clears throat> 와, 정신없이 먹다 보면 거의 다 먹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 마음을 잡고 이렇게, 응? 삼월 일일이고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응? 이렇게 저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고, 예. 좋게 받아들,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예. 다들 파이팅 하자는 말씀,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늘은 새벽에 일어났는데 졸려가지고 긴장이 살짝 풀렸는지 공휴일이라서 졸려갖고 이제 승용차 타고 화물차로 가서 화물차 시동 걸어놓고 그냥 아 그냥 아싸리 좀 한 십 분 눈 붙이고 가는 게 낫겠다 해서 승용차에 히터 이 단 딱 뜨끈하게 틀어놓고서는 의자 제끼고선 십 분 딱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좀 음? 괜찮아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또 너무 피곤하면은 예, 눈 붙이고 하는 것도 좋기 때문에 예, 다들 예, 잘 이렇게 안배 잘 하셔가지고 예, 삼월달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예, 쉬시는 분들은 아주 푹 쉬시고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푹 쉬시고 잠 잘 주무시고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예, 바로 움직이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